앞에 나오는 이런 순서가 바뀌는 삶을 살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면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다는 겁니다. 이 순서가 바로 돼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을 이 마라 쓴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교훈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또한 이 마라에서 하나님께서는 쓴물을 변화시키는 하나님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라에서 하나님께서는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셨다는 거예요. 시험하시고 너희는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먼저. 왜? 믿음을 더하여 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험하실 때 그냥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율례 법도를 제정하시고 시험하시기 위하여 교회로 인도하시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 법, 여호와의 말씀을 일단 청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청종하는 여호와의 말씀이 바로 계명이고 규례인데, 계명을 지키고 의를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의를 행하고 너희가 규례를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애굽의